시너지 간다. 아! 헤! 드디어 영 대 일 일 점 추가했다. 잘했다. 미키야! 괜찮아? 아, 나 괜찮아. 나 멀쩡하니까 신경 쓰지 마. 난 아무렇지 않으니까. 영 대 일. 악단들 마치고 말았네. 우리도 똑같이 맞춰야겠어. 순이야! 지금이다! 자! 아니! 아, 못 맞췄어. 집중해라. 그 생각해요. 알겠습니다. 저 악단은 누군지 모르겠지만 집중하겠어. 가보자고. 미키야, 막고 있어. 알았어. 시너지. 그래. 자, 간다. 미키야, 다시 막자. 막을 준비해. 알았어. 잘 봐둬라. 뭐야? 뭐였어? 헤, 공을 아무튼 공이 못 들어갔구만. 다시 한번 보여주지. 기다려라. 자, 제대로 간다. 지금부터 똑바로 잡아라. 똑바로 잘 보더라. 지금부터 제대로 한다. 뭐지? 아! 순이야! 게, 괜찮아? 아! 아! 수, 순이야!